자, 22번 문제 보겠습니다. 점화식 문제죠. 그래서 점화식의 문제는 항상 어떠한 조건을 먼저 우리가 해석해야 될지, 아니 그리고 정방향으로 갈지 역방향으로 갈지 뭐 이런 것들에서 선택을 잘하는 것. 그래서 뭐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시간만 무제한이면 풀 수는 있는 거니까요. 그거를 어떻게 줄일 수 있을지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제시되어 있는 점화식 부분, 문제 상황에 해당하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우리가 해석해야 되는 조건은 결국 두 개입니다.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을 곱했을 때 0보다 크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이 동일하다는 것, 이 두 가지의 것들을 가지고 볼 텐데, 자, 아무래도 이 1번에 해당하는 부분과 2번에 해당하는 부분들 중에서 뭘 먼저 볼지 그 부분에 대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케이스에서 이렇게 중간 부분에서 어떤 항과 어떤 항이 같다라는 조건을 줬을 때는 아무래도 그 부분부터 우리가 보통 케이스 분류를 진행하죠. 그 이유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1번처럼 부등식 형태로 제시가 되어 있다면 조건이 그 부등식을 이용해서 뭔가 할 수는 있겠지만 값을 특정할 수는 없기 때문에 결국은 좀 애매모호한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고, 그리고 이 문제랑 다르게 일반적인 문제에서는 그러한 조건을 적용하기가 당장 쉽지 않은 케이스들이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세 번째와 다섯 번째 항이 같다, 이렇게 아예 등식으로 제시가 되어 있다면 특정 그 숫자의 항들을 정확하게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문제도 이 조건을 풀게 된다면 세 번째 항, 다섯 번째 항이 몇이다를 우리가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뭐 역방향으로 이제 수열을 굴려도 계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아주 단순해진다는 거죠, 문제가. 그래서 아무래도 1번과 2번의 조건을 먼저 봤을 때는 우리가 풀어왔던 그런 경험을 가지고 생각을 한다면 2번을 먼저 보는 게 흔히 얘기하는 정배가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뭐 잘 보니까 조건 2번 문제부터 봐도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잘 나옵니다. 나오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중간항 부분이 나왔을 때는 무조건 중간항부터 해 라고 정해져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많은 문제를 풀었을 때의 그 경험, 데이터가 그렇게 쌓여 있을 뿐이지 모든 문제가 그렇진 않기 때문에 1번의 조건을 먼저 보는 것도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문제를 보니까 1번 부분의 조건이 1항과 2항을 곱했을 때 0보다 크다. 결국 이제 부호에 대한 조건을 줬는데 그 부호에 대한 조건이 제시되어 있는 점화식을 봤더니 직전에 있는 항의 부호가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에 따라서 그 다음 항이 결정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일반적인 문제에서는 항상 1번처럼 제시되어 있는 것이 참 어려웠던 조건이 맞는데, 이 문제에서는 부호에 대한 조건을 제시하고 그 부호에 따른 다음 항이 어떻게 등장하는지에 대하여 점화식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1번 조건을 먼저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이 보여요. 그래서 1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것은 A1 곱하기 A2의 값이 0보다 크다의 부분을 해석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많은 문제에서 출제했던 것처럼 두 가지의 부호가 곱을 했을 때 양수라는 것은 1번 플러스 플러스의 구조든지 아니면 2번 마이너스 마이너스의 구조든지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겁니다. 자, 해볼게요. 자, 1번 A1의 값이 뭐 A라고 합시다. A라고 했을 때 두 번째, 그러한 A1의 값이 0보다 크다고 내가 전제를 했기 때문에, 그죠? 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아래에 있는 부분에 적용을 해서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의 값으로 등장을 할 거예요. 원래 케이스라고 한다면 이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의 부호를 우리가 결정 지을 수 없기 때문에 또 1번 뭐 1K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나눠서 또 가야 될 텐데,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이렇게 가운데 있는 부분의 관계식으로 결정을 그냥 시켜버리고 돌리는 식으로 가는 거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문제에서 그 다음 항으로 어떻게 가는지에 대한 조건을 아예 전제를 해줬기 때문에 이 숫자가 무조건 0보다 크다는 것을 깔고 있는 거죠. 깔고 있기 때문에 A3는 몇인가요? A3는 철저하게 아래에 있는 과정을 통해서 다음 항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대로 적용해 보면 마이너스 2를 붙여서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3의 형태로 만들 수 있고, 그렇다고 우리가 0보다 크다는, 각각의 항들이 0보다 크다는 조건을 만족시키는 A가 등장할 수만 있다면 이렇게 1항과 3항의 형태를 다이렉트하게 연결시킬 수 있어서, 그렇다면 A3와 A5의 관계에 집중해서 A3항을 구할 수만 있다면 역추론의 과정 없이 바로 결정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놨다라고 조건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두 부호가 모두 마이너스인 케이스도 해야겠죠. 그죠? 마이너스인 케이스도 해보면 1번 A1의 값을 뭐 이 케이스의 부호를 0보다 작은 어떤 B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렇다면 A2의 값은 0보다 작다고 전제를 했기 때문에 위의 부분에 거쳐서 B의 제곱이 될 건데, 그렇다면 뭔가요? 무조건 0보다 큰 숫자가 되겠죠. 그렇다면 전제에 어긋나기 때문에 우리가 조건 1번을 해석했을 때는 많은 조건을 해석할 수 있게 됐고, 따라서 A의 값이 0보다 클 때, 또 마이너스 2A 더하기 3의 값이 0보다 클 때 A1과 A3의 관계를 우리가 다이렉트하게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조건에 있는 A3와 A5가 같다를 이용해서 A3 값만 구하면 뭐 별다른 역추론 과정 없이 답이 바로 결정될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이제 A3와 A5의 값이 같다라는 부분을 해석해서 뭐 일반적인 문제들처럼 A3의 값을 결정하는 부분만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요. 결국 A3의 값을 뭐 결정하는 건데, 뭐 이런 과정은 뭐 엄청난 대단한 발상보다는 그냥 두 번의 과정을 거쳐서 관계를 통해서 결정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뭐 정방향으로 추론하는 게 타당해 보입니다. 자, 1번 케이스를 잡아야겠죠, 그죠? 자, 1번.
결국 이제 A3의 값이 0보다 크거나 작거나 같다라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이제 A3가 0보다 크다라는 부분부터 케이스를 잡고 뭐 두 번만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자, A3의 값이 0보다 작거나 같다면 네 번째의 항을 그대로 돌렸을 때 위에 있는 숫자로 등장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A3의 제곱의 값으로 등장하겠습니다. A3의 제곱의 값으로 결정되는 A4항을 통해서 다음 항을 넘기려고 보니까 0보다 작거나 같은지 0보다 큰지에 대해서 이제 연결되기 때문에 얘가 만들 수 있는 부분은 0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0 이상의 숫자가 되겠죠. 따라서 위에 부분을 쓸지 아래를 쓸지를 0이냐 아니냐 때문에 결정이 되기 때문에 또 한 번 케이스를 잡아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A3의 값이 0일 때, 그죠? A3의 값이 0이라면 그렇다면 A3의 제곱도 0이기 때문에 위의 과정을 통해서 A5에 해당하는 값이 몇인가요? A5가 0이 등장하게 됩니다. 0, 그죠? 0. <laughs> 그럼 0의 값이 등장하면 이제 A3의 값과 A5의 값이 같다는 것이 이제 확정이 되기 때문에 성립할 수 있는 조건이 맞죠. 두 번째로 이제 A3의 값이 0보다 작다의 전제가 된다면 그렇다면 A3의 제곱은 0보다 큰 값이 확정이 되고, 그래서 아래 과정을 통해서 적용을 해봤을 때 몇인가요? 마이너스 2A3의 제곱에 더하기 3의 형태로 등장하는데, 그러한 숫자가 A3와 동일하다. 그러한 A5가 A3와 동일하다라는 조건을 해석해보면 이 과정을 열심히 풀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계산해보면 위에 써볼까요? 이 A3의 제곱에 더하기 A3의 마이너스 3의 값이 0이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통해서 A3의 값은, 아이고, 인수분해를 해볼까요? 3, 1 플러스 마이너스, 그죠? 그래서 1 또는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우리가 지금 전제에서 0보다 작다고 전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3의 값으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케이스에서는 A3의 값이 0이든지 아니면 A3의 값이 마이너스 2분의 3이든지의 값을 우리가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뭐 아래 과정도 해야겠죠, 그죠? 아래 과정도 깔끔하게 연산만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건 항상 22, 그러니까 주관식으로 출제되는 이유가 삐끗하는 순간 바로 틀려버리죠, 그죠? 자, 두 번째. 자, A3의 값이 0보다 크다면 이제 A4는 당연히 확정이 되죠. 그것도 케이스를 잡았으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2A3에 더하기 3의 값으로 결정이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그 뒤에 과정이 0보다 작거나 같은지 0보다 큰지의 케이스가 0보다 크다고 전제를 했지만 우리가 구체적인 범위 설정이 없다면 판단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해야죠. 첫 번째, 자, 그러한 마이너스 2a3 더하기 3의 값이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을 만들 때, 우리가 좀 더 직관적으로 답을 빨리 결정하기 위해서 거기에 맞게 얼마 안 걸리니까 A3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어떤 조건이 있는지 적어두는 게 계산해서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은 A3 입장으로 봤을 때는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고 대전제에도 성립하기 때문에 2분의 3 이상의 숫자가 나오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어 보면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일 때는 제곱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A5의 값이 마이너스 2A3에 더하기 3의 전체 제곱의 값으로 등장할 텐데, 저희 문제의 조건에 의해서 그 부분도 A3랑 같다의 부분의 형태가 되는 거죠. 따라서 계산해보면 A3의 값은, 자, 이 부분은 인수분해를 잘 하면 또 이제 이 2분의 3 이상의 조건을 만족시키는 값을 구하면 몇인가요? 계산이 어렵네요. 그죠? 4a 3승의 제곱에 마이너스 13a3에 더해 9니까 인수분해를 하면 4, 1, 9, 1, 그러니까 1, 4, 1, 9, 1, 1 또는 4분의 9인가요? 이렇게, 그죠? 4, 1, 9, 1 맞죠? 근데 이제 문제에서 2분의 3 이상의 존재를 깔고 있기 때문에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은 4분의 9로 결정이 될 것 같아요. 또 마지막이죠. 드디어 마지막이에요. 두 번째로 이 값이 0보다 만약에 크다면, 다시 말해서 A3 입장으로 봤을 때는 2분의 3보다 작다인데 대전제에서 0보다 크다가 있기 때문에 0보다 크고 2분의 3보다 작다의 전제에서는 몇인가요? 마이너스 2 아래 걸 따라오니까 4A3에 마이너스 3의 값인데 그 값이 어쨌든 조건에서 A3랑 같다가 등장하는 거죠. 그래서 A3의 값을 구해봤더니 A3는 1이네요. 1. 1이고 우리가 전제했던 케이스에 성립하는 게 맞기 때문에 얘도 답이 됩니다. 그래서 뭐 깔끔하게 연산을 마무리 지어 보니까 결국은 A3가 만들 수 있는 값은 1번, 2번, 3번, 4번 네 가지고, 우리가 조건 1번을 해석하는 과정에서 이 A1과 A2의 조건에 의한 A의 값을 만족시킬 수, 이 범위를 만족시킬 수 있으면 바로 1대1 대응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마무리해 봅시다. 자, A3의 값이 지금 가능할 수 있는 숫자가 이 숫자가 좀 적어보면 0, 마이너스 2분의 3, 그리고 이제 4분의 9, 1. 자, 이렇게 등장하고요. 지워볼까요? 자, 지워서 계산해보면, 자, 0일 때 4a 빼기 3의 값이 0일 때, 마이너스 2분의 3일 때, 4분의 9일 때, 1일 때. 그리고 그러한 a는 0보다 커야 되고 그러한 a는 2분의 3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 조건을 만족시키는지를 보니까 첫 번째 케이스는 a가 4분의 3 맞죠? 두 번째 케이스는 a가 4a는 2분의 3인가요? 아, 2분의 3, 8분의 3.
제가 실제 시험지에 풀 때는 다 씁니다. 여러분들 쓰세요. 안 쓰지 말고. 제발. 4a는 4분의 21, 그죠? a는 16분의 21. 또 마지막 4a는 4니까 a의 값은 1. 가능한 범위가 되는지를 확인했더니 모두 되죠. 그죠? 되고, 그러면 a의 값은 16분의 12 더하기, 참 어렵네요. 6 더하기 21 더하기 16. 그렇다면 몇인가요? 8 더하기 21. 39죠. 그죠? 54, 50, 55. 55. 그래서 이 문제에서 얘기하는 분모와 분자의 합은 55 더하기 16이라서 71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점화식 문제를 풀 때는 어떠한 조건부터 캐치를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문제마다 사실 바뀌죠. 물론 기본적인 태도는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겠지만 이 문제도 어떠한 조건, 점화식이 구성되어 있는 원리에 의해서 아, 이거는 이 조건을, 원래는 이 조건을 보통 많이 먼저 해석하지만 이 조건을 해석하는 게 계산에서 좀 쉬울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그런 쪽에서 이 문제의 교훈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